3월 20일 목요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6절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삶의 중요성을 말합니다. 이는 개인적인 경건을 넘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과 공의를 삶으로 드러내도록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하나님의 뜻과 공의를 간절히 갈망하며 자신의 영적 부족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의로 채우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교만과 세속적 욕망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사순절은 영적 갈망을 새롭게 하는 시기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를 슬퍼하며 그분의 용서와 의로우심을 간구해야 합니다. 의에 대한 갈망은 개인적인 거룩함에 그치지 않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열망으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배부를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물질적 충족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채워지는 영적 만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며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내면의 기쁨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이 땅에서 부분적으로 이루어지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온전히 완성될 것입니다. 사순절은 자기 죄를 성찰하고 하나님의 뜻과 의를 갈망하며 회개의 열매를 맺는 기간입니다. 진정한 회개로 죄를 깨닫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의를 갈망하며 구체적인 사랑과 정의를 실천해야 합니다. 회개의 열매는 세속적 욕망과 물질주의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으로 나타납니다. 우리는 자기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붙드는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분의 사랑을 세상에 드러냅니다. 의의 최후 승리를 믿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소망으로 살아갑니다. 탐욕과 경쟁, 물질주의의 세파 속에서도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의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불의와 억압을 바로잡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내 삶의 자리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망을 반드시 채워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영혼이 당신의 의에 주리고 목마르게 하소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게 하소서. 우리나라의 주의 공의와 사랑이 열매 맺게 하소서. 아멘.